지금 JTBC에서 진짜 대한민국, 새롭게 대한민국, 뭐 미래를 위한 대한민국, 천하람 의원, 박용진 의원, 신동욱 의원, 이게 세 사람이 나와서 토론하는데, 국민의힘은 민주당에서 정답을 막 가르쳐 주잖아요. 정답을 가르쳐주고 페어플레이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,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가르쳐준 대로만 하면 성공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번 대통령 선거 뭐 다음번도 마찬가지지만 10대 공약들을 내놨는데, 누가 되든 민주당이 되든 국민의힘이 되든 그 10대 공약 중에 좋은 거는 안 버리고 썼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진짜 대한민국이 되는 거고 새롭게 대한민국이 되는 거지. 이재명 후보, 김문수 후보 상대당의 대선 공약들 좋은 거는 꼭 쓰세요. 버리지 말고.